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디엑스를 보실 겁니다. 자, 오늘도 우리 연기금은 쓸어 담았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은 혹시 파셨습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포스코디엑스는요, 추세 상승 중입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어디까지는 바라보셔야 된다? 고점과 그리고 추세선의 저점 부근의 가운데 부분인 이만 칠천 원에서 이십일선까지는 바라보셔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괜히 있는 선이 아니거든요. 이십 일 동안 매수했던 사람들의 평단가가 지금 전부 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십 일 동안 매수했던 사람들이 전부 다 수익 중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십 일 전부터 매수했던 누구? 연기금은요, 지금 수익 중이라는 거죠. 그런데 포스코디엑스에 지금 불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물타기는 뭐예요? 떨어질 때마다 물을 타는 거죠. 근데 불타기는 뭐예요? 올라갈 때마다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렇다는 건 어떠한 확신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즉 포스코디엑스에 최근에 공시가 나왔습니다. 우리 사업보고서가 확정이 됐고요. 드디어 대표이사가 변경이 됐습니다. 자, 그로 인한 여러분들 포스코디엑스의 앞으로의 행보, 그리고 포스코디엑스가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연기금의 생각들, 연기금의 마음들을 여러분 정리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영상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요, 아, 이래서 포스코디엑스의 지금 연기금, 그리고 오늘은 외국인까지 매수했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집중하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릴 의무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우리 포스코디엑스 오늘 주주 여러분들께 우리 피가 되고 살이 된 소통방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떤 종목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이것 때문에 포스코디엑스도 소폭 올라가는 모습 보여준 거예요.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현대차의 정의선 회장님께서 사 년간 미국에 삼십일 조를 투자한답니다. 자, 여러분들 포스코디엑스, 포스코그룹도 똑같죠. 북미 시장을 녹화하는 기업들이 지금 대거 급등을 하고 있는데, 우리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도 오늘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기대 수익 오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 저한테 성장이라고 성장주 받고 싶으신 분들 문자 주세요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신 여러분들 모두에게 제가 오전 여덟 시 오십사 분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는데 실제 칠 점 사 퍼센트 수익률을 가지고 가, 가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 계좌는 제 진짜 계좌입니다. 이 계좌가 제 계좌가 아닐 경우에 키움증권에서 뭐 고소를 하겠죠. 자, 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 오늘 장중에 십칠 퍼센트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실제 여러분들께 장 전에 말씀을 드렸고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장중에도 같이 매수를 했는데, 자, 매매 내역 마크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매수하자마자 어떻게 됐다? 수익 나는 자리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칠 퍼센트 수익, 그리고 장 마지막에 가서 구 퍼센트 수익 내면서 오늘 하루 만에 구 퍼센트 챙겼는데요. 우리 여러분들은 뭐예요? 그렇습니다. 제가 장 전에 말씀을 좀 드렸으니까 기대 수익 오 퍼센트 이상 충분히 최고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성장주에 투자하면서 단기적인 수급도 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게 이 실시간 소통방에서 우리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 손잡고 제가 도와드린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주 나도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나도 오늘 당일 급등주 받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 거기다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이 소통방 돌아, 어, 들어오시면서 나도 한번 실시간 대응 원칙과 기준 배워가면서 우리 포스코디엑스의 성공적인 투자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 계신다면 여기 누구나 문자 주시면 되겠고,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아직도 누르지 않으셨다? 음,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제작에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로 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문자 많이 보내주고 계시는데 이런, 어, 우리 소통의 문자도 괜찮지만 중요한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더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최근에 우리 포스코디엑스가 사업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발간이 됐고요. 우리 사업보고서를 간단하게 좀 살펴볼 건데, 여기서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딱 보시면 뭐 아이티 엔지니어링 쪽으로 비율을 육십 퍼센트를 가지고 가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여러분들 우리 사업의 개요를 보시게 되면 자동화 사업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티 사업이다라고 정확하게 딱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은요 지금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잘, 잘 아는 이런 모든 기업들이 어떤 걸 하고 있어요? 자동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무인화 공장을 만들고 있고요. 스마트 공장을 통해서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해서 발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뜨고 있는 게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그건 너무 알고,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또 구현, 구현할 수 있는 게 바로 뭐 양자 컴퓨터다, 뭐 에이아이디씨다, 그 다음에 챗 지피티다 뭐 얘기하고 있고, 또 중요한 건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로봇도 움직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자동화 산업과 아이티 산업, 여러분들 에이아이, 로봇, 무인화, 스마트 공장 이런 엄청난 혁신, 엄청난 제조 현장의 여러분들 변화가 뭘 일으키고 있냐면요. 이제는 디지털 전환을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여러분들 인텔리전트 팩토리 전환을 추진하고 있는 포스코dx 집중해라 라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이게 뭔데? 아니면 이게 뭐 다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분들 많아요. 그런데 포스코디엑스는요, 단순 아이티 서비스에서 벗어나서 지능형 공장과 글로벌 확장을 향해서 뭘 할 수 있는 기업이에요. 여러분들 유일하게 아이티와 함께 오티, 자동화 사업을요 같이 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융합 기술 기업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에요 아이티 그리고 자동화 사업을 같이 할 수 있는 기업은 단 한 군데 포스코디엑스밖에 없다는 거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투자든 가장 중요한 건 유일이라는 단어, 세계 최초라는 단어, 그리고 단독이라는 단어. 이 여러분들 이 세 가지만 잘 따라다녀도 여러분들 우리 정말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유일이라고 최초라고 단독이라는 이 세 가지 타이틀을 다 거머쥔 게 뭐라고요? 아이티와 오티 융합을 영합, 어, 지금 종합해서 역량을 펼칠 수 있는 게 바로 포스코 디엑스다. 즉 포스코 그룹의 에이아이 디지털 전환의 핵심 기업이다 라고 하는 걸 이미 이 두 가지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바닥을 탁 치고 가치적인 성장을 위해서 바닥에서 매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삼월 사일 날 눈을 감고 쓸어 담아라. 왜? 맞습니다. 여러분들 바닥에서 나오는 악재는 눈을 감고 쓸어 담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언제 말씀을 드렸다고요? 자, 보세요. 제가 이 주 전에 팔백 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 퍼센트 하락? 여러분들 이거 쫄지 마세요. 눈을 감고 쓸어 담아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날이었죠. 여러분들 엄청난 하락할 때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한번 듣고 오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추세선, 이런 하락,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기준봉 아래서 round figure인 이만 원에서 여러분들이 의미 있는 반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뚫고 내려갔지만 다시 회복하는 이런 주가의 흐름이 나왔을 때 이때 여러분들 오히려 물음표를 찍고 적극적으로 대응한 여러분들이 실제 계좌를 불려나가는 성공적인 트레이딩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제가 피가 되고 네, 살이 되는 피살 소통방을 이렇게 입장
네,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악재는 눈을 감고 쓸어 담아라 라고 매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런 악재가 지금 나오지 않고 나오는 거래량 실리지 않은 음봉은 뭐라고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악재가 아니라 단기적인 조정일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러한 소식도 여러분들 한 가지의 이슈일 뿐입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 포스코디엑스의 가치적인 성장에 있어서 가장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 바로 에이아이를 채택했다라는 거예요. 이 공시 내용이 너무너무 중요한 이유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해주고 있는데, 자, 다시 한번 공시 내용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보고서를 보게 되면 주요 연구개발 활동을 보시게 되면 자동화 솔루션 개발 그룹이라고 아예 이제 기, 어, 자동화 쪽으로 고도화 만드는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기술 쪽으로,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은 에이아이 기술 센터로 격상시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작년에 에이아이 기술 센터를 격상하면서 가장 많은 인원을 배치하고 있거든요, 실제. 그러면 그 이유는요, 바로 에이아이에 기반 인텔리전트 팩토리를 만들겠다라고 선언을 했고, 실제 로봇 쪽과 함께 뉴로메카와 함께 투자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원가 절감과 스마트 공장 자동화 전략 시스템에 있어서 고도화 전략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물류 자동화, 로봇, 디지털 트윈, 여러분들 스마트 공장, 그리고 에이아이디씨, 이차전지 공장까지, 이차전지 소재 공장까지 자동화의 손길을 넓혀갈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 바로 포스코 디엑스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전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게 디지털 전환이 사실 고도화가 엄청나게 오랫동안 진행이 돼야 되고, 이 고난도의 엄청난 그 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고난도의 기술이기 때문에 이 인력도 많이 필요하고요. 실제 이 인력들의 확보 또한 지금 엄청난 경쟁이 많습니다. 특히 외부 시장에 누구랑 경쟁을 하고 있어요? 포스코 디엑스가. 여러분들 삼성 에스디에스, 삼성 에스디에스랑 지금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삼성 에스디에스 정말 포스코 디엑스보다 훨씬 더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죠. 그런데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디에스 말고도 엘지 씨엔에스 또한 같이 경쟁하고 있습니다. 엘지 씨엔에스는요, 오조가 넘는 기업이에요. 오조가 넘는 기업. 이 기업과 함께 지금 거대 플레이어들과 경쟁하고 있는데, 이게 또 안 좋은 건 뭐냐면 포스코 디엑스는 지속적으로 가장 큰 악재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습니다. 포스코 그룹의 의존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런데 삼성 에스디에스나 아니면 엘지 씨엔에스는요, 내부 의존도가 고작 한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가장 악재로서 가장 안 좋은 영향력에 가장 낮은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는 게 바로 포스코 디엑스예요. 쉽지 않습니다. 인텔리전트 팩토리가 뭐 남들처럼 다 하면 된다, 뚝딱 된다? 그게 아니라 정말 엄청난 고도화 기술과 고난이 필요한 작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포스코 디엑스를 바라볼 때 냉정히 바라봐야 될 건 바로 그렇습니다. 바로 기술과 플랫폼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포스코 디엑스만이 가지고 있는 이 기술을 바라봐야 주가가 성장할 수 있음을 여러분들 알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추세를 타고 여러분들 성장할 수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것도 바로 기술이고, 또 뭐예요? 에스디에스, 엘지 씨엔에스 말고 우리 세계로 뻗어나가는 포스코 그룹사의 유일한 디엑스 기업으로서 그냥 포스코 그룹에 딸려있는 그런 디엑스 기업이 아니라 지금은 치고 나가는 에이아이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서, 예전에는 어떤 기업이었어요? 포스코 그룹에 딱 가려가지고 우리 포스코 이차전지 소재 기업으로서 같이 자리매김하면서 이차전지 소재 기업의 공장만 만드는, 그리고 원가 절감에 좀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이차전지 기업이었어요. 근데 더 이상 이런 이차전지를 완전히 굴레를 벗어 던지고 지능형 자동화, 자동화 플랫폼 기업으로 완벽하게 전환을 했다. 그게 바로 바닥을 잡고 주가가 상승한 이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포스코에 대한 제철소, 뭐 포스코 이차전지 모든 전 라인에서 쌓은 노하우를 통해서 전 세계, 특히 이차전지, 로봇, 물류자동화, 항공자동화, 여러분들 인텔리전트 팩토리로 확장해 나갈 수 있는 오히려 기술력을 확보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엘지 씨엔에스와 삼성 에스디에스와의 차별점은 바로 그렇습니다. 포스코디엑스는 제철이나 이차전지나 소재까지 다룰 수 있는 오티 경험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엘지 씨엔에스, 뭐 삼, 에이아이를 통해서 뭐 자동화 공장을 만들고 이런 것들이 실제 따지고 보면 아이티 기술력이지 오티 기술력이 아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포스코디엑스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오티와 아이티가 결합한 유일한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서 누가, 그렇죠, 가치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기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포스코디엑스는요, 이천이십사 년 우리 엄청난 성장을 다시 한번 거듭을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요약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면요, 우리 매출액도 다시 한번 일조 사천억 원을 다시 한번 매출을 기록하고, 영업이익도 여러분들 천구십, 어, 천육십억이라는 엄청난 영업이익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차전지, 로봇, 물류자동화 분야에서 확고한 입지를 확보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해주고 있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다. 이차전지 캐짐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상승은 국내 제조업체들의 러브콜을 받았던 것이고, 우리 포스코 그룹주 말고도 다른 곳에서 수주가 더 들어온다면 매출 상승력, 재무제표 건정성에 의해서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 구간도 훨씬 더 남아있다라고까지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영상을 보시는 우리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포스코디엑스를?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구나 라는 거를 먼저 첫 번째로 기억하시면서, 조정이 나올 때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우리 연기금처럼 불타기를 통해서 수익 구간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 그런데 그런데 사실상 물려 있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도 이런 자리에 물려 있는 걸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끝까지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정말 오랫동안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뭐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은 어 제가 엄청나게 오랫동안 또 여러분들 도와드린 걸 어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포스코dx 뭐 쭉 내려다보면 뭐 사 개월 전에도 있죠. 어 쭉 있고 계속해서 여러분들 포스코디엑스는 우리 여러분들과 정말 오랫동안 어 함께했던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우리 소통방에서도 영상보다 더 추가적인 대응과 함께 실시간 속보들, 실시, 실시간 급등 뉴스들을 여러분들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 빠르게 어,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성장 투자 하고 싶습니다. 계좌 성장시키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계신다면요. 여기 소통방 입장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제 번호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성장이라고 딱 두 글자 저한테 남겨주셔야 제가 도움의 손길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두 글자 딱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도 말씀드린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이 종목으로 십칠 퍼센트나 급등을 했다. 저는 여러분들께 근데 사실만을 말씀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 저도 오늘 여러분들과 구 퍼센트 수익 구간 달성을 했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하루에 기대 수익 삼 퍼센트짜리도 있고 오 퍼센트짜리도 있어요. 매일 달성하는 거 아닙니다. 일주일에 오 일이면 여러분들 사 일 정도 달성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차곡차곡이에요. 여러분들 계좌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떨어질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고 어떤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바라보냐에 따라서 계좌가 다시 우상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는 원칙들을 알려드리는 이 소통방입니다. 그리고 포스코디엑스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소통방은요, 우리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용 가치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도 네, 성장, 성장이라고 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성장하고 저도 성장하고 성장주도 받으면서 포스코디엑스도 성장할 수 있도록 큰 영향력이 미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어, 편하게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시면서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 뭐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또한 안 누르신 분들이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자세하고 또 더 디테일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네, 항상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항상 사랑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